이십이 대 국회가 유월 임시회의로 본격적인 회기가 시작된 지 삼 개월여 만에 개원식을 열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지각 개원 기록을 갈아치운 역대 가장 늦은 개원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예고대로 끝내 불참했습니다. 야당 우위에 국회가 정상화돼야 한다는 이유입니다. 대통령의 불참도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로 삼권분립 체계가 자리 잡은 이후 처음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가 시작부터 불통으로 오명을 뒤집어 쓴 셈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이 일 정기국회 개회를 겸한 이십이 대 국회 개원을 선포했습니다. 우 의장은 국회도 정부도 제일 앞자리는 민심이다. 민심에 가장 닿아 있는 국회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정부가 성공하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불참에 대한 우회적인 비판입니다. 우 의장은 이십이 대 국회 주요 과제로 민생 끌어안기와 개헌 등 묵은 과제 해결, 기후위기와 인구위기 대응 등을 꼽았습니다. 특히 민생과 관련해선 최근 국민적 불안감이 고조되는 의료 대란을 꼽았습니다. 그는 의료 대란에 대한 사회적 대화기구를 구축하자며 정부와 여야 정당, 의료관계인, 환자와 피해자가 한자리에 모여 작심하고 해법을 찾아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윤 대통령 임기 내 개헌 투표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우 의장은 개헌의 폭과 적용 시기는 열어놓되 개헌 국민투표는 늦어도 내후년 지방선거까지는 이루어져야 한다며 대통령께도 다시 한번 개헌 관련 대화를 제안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정기국회 회기는 이날부터 오는 십이월 십일까지 백 일간입니다. 오는 사 일부터 각 분야에 대한 대정부 질문이 이루어지고 국정감사는 내달 칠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열립니다. 이십육 일 법안처리 본회의가 개최되며 방송사법과 전국민 이십오만 원 지원법, 노란봉투법 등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법안들에 대한 재의결이 이루어집니다. 매일티비 뉴스입니다.